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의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을 잇는 검은 사막의 윈터 시즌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 검은 사막 시즌 서버는 일 년에 두 번씩 정기 오픈을 하지만 올해엔 예외로 시즌 서버 플러스가 열렸기 때문에 겨울에 열리는 윈터 시즌은 아무래도 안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다행히 열렸네요. 해서 오늘은 저 토친과 함께 그러한 윈터 시즌 공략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그 전에 먼저 윈터 시즌이란 무엇이냐? 검은 사막에서 고인물과 뉴비분들 간의 격차를 해소하고자 leveling을 비롯한 장비 습득 난이도를 대폭 낮춘 초보자 지원 이벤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간에는 시즌 서버로 입장할 수 있는 시즌 서버 전용 캐릭터, 이하 시즌 캐릭터 생성이 가능하여 각종 지원 혜택을 받으며 보다 빠르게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갈 수 있죠. 자, 그럼 여기서 대체 뭘 어떻게 얼마나 주길래 이리 야단법석이냐 하실 텐데, 먼저 leveling 지원이 빵빵합니다. 시즌 서버 자체에서는 상시 경험치 증가 버프가 적용되어 있어 다른 서버보다 더 빠른 leveling을 할 수가 있죠. 다음으로 시즌 캐릭터만의 전용 장비인 투발라 장비를 받을 수 있는데, 이때 받게 되는 이 투발라 장비는 최종 강화 단계인 동등급까지 강화하게 되면 제법 값비싼 U 보스 아이템과 동급의 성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막 검은 사막을 시작하신 모험가분들 입장에선 반드시 꼭 얻어야 하는 귀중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또 이건 최근에 추가된 시스템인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느꼈는지 최근에 우리 펄어비스 형님들께서 이러한 동투발라 장비 세트를 준 엔드 스펙 장비인 동보스 강화로 확정 강화를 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어 주었으니 이야, 정말 혜자죠? 그래서 혹시 이러한 동 확정 장비 시스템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표기된 링크를 따라가시면 이에 대해 보다 더 자세한 정보를 시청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이외에도 시즌 서버를 통해 보다 풍족한 보상을 받으실 수도 있고, 또 시즌 졸업 시 한 가지 특별한 선물과 부캐릭터 풀을 늘리는 데 유용한 푸가르의 초시계도 받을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이러한 풍족한 보상을 모두 받기 위한 빠른 공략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처음 시즌 캐릭터를 생성한 후 슬래시 키를 눌러 흑정령을 불러주면 메인 의뢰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메인 의뢰를 따라 첫 번째 마을에 도착하시게 되면 이렇게 연금술사 알루스틴을 만나게 되는데, 이때 특별성장 의뢰를 통해 이번 윈터 시즌을 어떻게 공략할지에 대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 막 처음 시작하신 모험가분들이라면 왼쪽에 있는 메인 의뢰창을 클릭해 이대로 쭉 퀘스트를 진행해주면 되고요. 기존 혹은 복귀 모험가분들이라면 오른쪽에 있는 간소화 의뢰창을 클릭하여 낙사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이, 기존 모험가분이더라도 메디아 지역 메인 의뢰를 완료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간소화 의뢰를 수행할 수 없으니 유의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간소화 의뢰를 선택하신 분들이라면 이후 엔피씨 푸가르를 찾아가 퀘스트를 받은 뒤부터 낙사를 통해 leveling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푸가르의 퀘스트는 시즌 서버로 접속해야만 활성화가 되니 주의하시고, 메인 의뢰창을 선택하신 신규 모험가분들이라면 시즌 패스와 메인 의뢰를 따라 각성 또는 전승을 완료하라는 의뢰까지만 수행해준 뒤 이후로 마찬가지로 낙사를 통해 leveling을 이어나가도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윈터 시즌에서부터는 메인 의뢰 클리어를 강제하지 않으려는 목적인지 전처럼 지옥 같은 메디아 지역 의뢰 완료가 강제되지 않아 시즌 패스 달성 조건이 완화되어 초반에 굳이 무리해서 지루한 메인 퀘를 진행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난 퀘스트보다 사냥을 우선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후부턴 낙사를, 난 낙사도 좋지만 빠른 보상 획득을 위해 시즌 패스를 우선적으로 클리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대로 메인 의뢰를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만 오십육 레벨 이후 향하게 될 메디아 지역의 메인 의뢰를 완료할 시 펫을 네 마리까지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소과금을 지향하시는 분들이라면 메디아 지역 의뢰까지는 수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후 닥사로 육십 레벨 달성 이후 마지막 다섯 번째 펫을 받기 위해 발렌시아 파트 일 퀘스트까지만 진행하시는 것을 목적으로 말이죠. 참고로 각 레벨별 leveling 사냥터 정리 영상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주소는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장비로 넘어가 보면 이번 윈터 시즌부터는 시즌 서버 전용 장비인 투발라 장비의 습득 방식이 좀 바뀌었는데요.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으니 너무 긴장하지 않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메인 의뢰를 선택하신 분들은 메인 의뢰를, 그리고 간소화를 선택하신 분들은 레벨별 보상인 푸가르의 비방록을 통해 나루 장비와 시작의 블랙스톤을 받을 수 있는데, 이때 나루 장비를 최종 강화 단계인 동 단계까지 강화를 완료한 뒤 장비 유아이 창에 위치한 장비 변환을 클릭하여 동 나루 장비를 장투발라 장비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얻은 장투발라를 다시 최종 단계인 동까지 강화해주면 되는데, 이때 필요한 투발라 장비의 강화 재료는 시즌 서버에서의 사냥터 혹은 주간 퀘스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강화 재료는 그에 걸맞는 사용 용도가 있는데, 시간이 스며든 블랙스톤은 강화 시에 들어가는 사용 재화이고, 재련된 마력의 블랙스톤은 장비의 내구도를 크게 소모하는 대신 확정적으로 다음 단계로 강화해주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투발라 광석은 내구도가 소모된 장비들의 내구도를 회복시켜주거나 혹은 대장장이를 통해 액세서리로 교환받을 수 있죠. 각 강화 재료의 사냥터 드랍처는 아이템 tooltip에 상세히 표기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 시간이 스며든 블랙스톤은 바심족 주둔지, 가아즈 도적단, 사막 나가성전, 티티움 계곡, 홀리숲에서, 재련된 마력의 블랙스톤은 카드리페어나 프로티 동굴, 그리고 투발라 광석의 경우에 대부분의 사냥터가 접근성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나반 초원에서 늑대몰이 사냥을 하며 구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때 훨씬 더 쾌적한 leveling을 위한 경험치 도핑법에 대해 짤막하게 설명드리자면, 먼저 일 일 의뢰창을 열어보면 이렇게 하루에 한번 용병의 경험서와 함께 전투병선 보상 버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 패스 보상 목록 중 봉인된 전투에서 칠 일짜리도 있으니 함께 사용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시즌 진행 중에 얻게 되는 성장지원 상자에서도 경험치 증가 버프가 있는 성장지원 효과를 받으실 수 있으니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건 최근에 새로 시작하신 모험가분들 한정으로 상당한 꿀팁인데, 에프 삼을 눌러 캐시 샵에 들어간 뒤 추천 목록 탭을 눌러 은하 이벤트 상점창에 들어가시면 무려 경험치 고백 삼십 퍼센트를 올려주는 경험치 도핑 주문서도 함께 구매하실 수 있으니 꼭 구매하셔서 낭낭하게 경험치 꿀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이건 비밀인데?
여담으로 이때 흑정령 패스를 꼭 구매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엔 어지간해서 꼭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활옷을 비롯해 사냥 등에서 필수적인 요소인 메이드도 두 마리까지 받을 수 있고, 이외에도 각종 아이템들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이후로도 검은 사막을 진득히 하실 분들이라면 구매를 적극 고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상에 대한 이야기도 빠질 수 없죠. 이렇게 열심히 시즌 서버를 진행하시게 되면 당연 그에 따른 낭낭한 보상도 함께 따라오게 되는데, 우선 준 엔드 스펙 장비인 동보스 장비 마련을 위한 동투발라 장비와 캐릭터의 레벨을 복사하여 적용해주는 쿠가르의 초시계를 비롯해 레벨업 과정에서도 시즌 패스를 포함한 다양한 레벨업 보상이 준비되어 있죠. 여기에 시즌 패스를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눈송이 아이템을 얻게 되는데, 이때 다른 건 몰라도 이제 막 검은 사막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꼭 백 이상 발크스의 조언과 팔 세대 백마를 받아두시길 바랍니다. 발크스의 조언은 평소에도 구하기 매우 희귀하기도 하고, 또 아직 제대로 된 자가용마가 없으신 분들도 이번 기회에 팔 세대의 백마를 받아 제대로 된 탈 것을 얻어두시는 게 좋겠죠?
이에 대한 자가용 만들기 영상도 고정 댓글에 함께 남겨둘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육십일 레벨 달성과 보상까지 모두 받아내셨다면 이제 이후엔 졸업과 졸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만이 남게 되는데요. 시즌 서버 졸업 조건과 보상에 대한 이야기는 추후 공지가 뜨면 그때 한 번 더 다뤄볼 예정이니 혹시 졸업을 놓치면 어쩌지? 하고 걱정되시는 분들께선 앞으로도 저 토친만 믿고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윈터 시즌 공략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비록 신캐릭터의 추가는 없어 아쉽기도 하지만 대신 일전의 구 캐릭터 리브 패치 덕에 모든 캐릭터들의 성능과 매력이 크게 올랐기 때문인지 오히려 선택의 폭이 넓어진 것 같아 검사 고인물인 저 토친의 마음도 무척 흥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윈터 시즌 실전 공략을 위한 가디언 육성 영상을 들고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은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그럼 아디오스!